여기가 바로 하나님 나라 천국입니다. 당신은 이곳 천국으로 초대받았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곳에 갈 수 없는 큰 문제가 있어요. 바로 죄 때문이에요. 우리는 죄라는 깊은 바다에 빠져 있어요. 착한 일을 해도 힘껏 노력해도 스스로 빠져나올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주셨어요. 내가 네 죄값을 대신 치렀다. 나를 믿고 받아들이기만 해라. 그러면 너는 영원히 구원받는다. 예수님을 믿고 회개하면 하나님 나라로 가는 길이 열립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의 복음입니다. 지금 예수님을 믿고 구원의 선물을 받으세요.
하나님, 저는 죄인임을 깨달았습니다. 제 죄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제 마음속에 영접합니다. 저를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기도를 마음으로 믿고 고백했다면 하나님께서 당신을 구원해 주셔서 천국에 갈 수 있게 되었어요. 예수님을 믿고 천국에서 만나요.